자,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엔시스란 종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336 333620. 현재 시각은 2021년 9월 14일 1시 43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별도로 이제 친절한 상민씨 주식탐구 생활이라는 유튜브를 또 별도로 하고 있으니까 요것도 좀 참고를 해주시고, 어제 이제 급등주 검색법 이제 공개를 하는데 이제 여기서 엔시스가 나왔습니다. 나왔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 요것도 많이 구독을 해주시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친절한 상민씨 주식 탐구 생활. 자, 엔시스 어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저 채널에 대해서 채널에서 한번 살펴보긴 했는데, 이제 엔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가총액이 2,475억 원, 대주주 지분이 빵빵하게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현재 이제 본 동사는 이제 2차전지 배터리 생산 공정별 비전검사 장비, 태양전지 셀 모듈 제조 설비 장비 등을 고객의 니즈에 맞게 주문 생산 납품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결국은 2차전지 모멘텀, 2차전지 장비주로서 이제 모멘텀을 가질 수 있겠고, 그리고 태양전지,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도 이제 모멘텀을 가질 수가 있겠죠. 자, 2차전지 배터리 전 생산 공정, 전공정, 이제 전공정에 이제 머신 비전 검사 장비가 납품되고 있으니까 굉장히 경쟁력이 있겠습니다. 자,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신규 사업으로는 또 전고체 배터리 개발 관련 머신 비전 검사 장비 업그레이드, 자동화 공정, 식품군 검사 장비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재료가 좋네요. 자, 그리고 2021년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 71% 증가, 영업이익 644.4% 증가. 우와, 당기순이익은 적자 전환했네요. 자, 수요처 관련된 기존 머신 비전 장비와 검사 장비와 전고체 배터리 상용되기 위한 업그레이드 위한 연구 개발하고 향후 매출 증대에 크게 이바지, 투자를 좀 많이 했나요? 향후에도 2차전지 배터리 시장 활성화로 인한 지속적인 수주 증가, C사의 HMR 제조 설비 연구 개발 등을 꾸준한 성장세가 이어질 전망. 자, 한번 볼게요. 일단 이 2분기가 좀 안 좋았네요. 2분기가 적자 전환이 살짝 됐었는데, 약간 투자가 좀 있었나요? 또 투자가 1분기에 조금 있었군요. 1분기에 있었고, 지금 이제 그로 인해 갖고 좀 순이익률이 좀 마이너스가 났고, 하지만 동사는 가지고 있는 현금 보유량이 굉장히 많네요. 부채 비율도 낮고 좋은 회사입니다. 좋은 회사고, 조금 이제 최근에 투자를 좀 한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돈은 그래도 지속적으로 앞으로 벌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은 그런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제 주의하실 부분은 이 친구는 이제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그 부분만 조금 유의하실 필요는 있겠고, 지금 현재 이제 거래량이 이렇게 발생이 되고 있어요. 거래량이 발생이 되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도 이제 돌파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 여기에 이제 좀 매물대가 있을 것인데, 물려있는 상장 이후에 물려있는 매물들이 있을 것인데, 여기에서 좀 강력 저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일단 지금 이제 3일선 위로 이제 주가를 띄어놨기 때문에 지금 21선 골든크로스도 지금 앞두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단기적으로 이제 조정이 오면 좀 접근, 만약에 신규 매수 관점을 보신다고 한다라고 하면 좀 이제 조정을 받았을 때 조금 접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오늘 이제 종가가 일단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낙폭을 축소를 해줄지 여부가 조금 의문이고, 지금은 좀 반등 포지션을 좀 노려볼 만한 그런 위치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렇게 횡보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을 받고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종가상으로 볼 필요가 있겠고, 뭐 오늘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고, 투자자들 한번 보겠습니다. 투자자 오늘 조금 매도가 나오네요. 외국인 기관들의 매도가 나온다. 조금 이제 단기적으로 뭐 조정을 받고 가더라도 저는 여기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엔시스 같은 경우는 향후 모멘텀이 굉장히 재료가 굉장히 좋네요. 그렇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향후 좀 눈여겨보실 종목이니까 참고를 하시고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향후 지지라인 3일선, 5일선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면 61선 이렇게 3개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저희 홈페이지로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주식 정보가 있는데, 일단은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2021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추천 종목에 대한 공지사항 요거 6가지 꼭 읽어보시고 임하시길 바라고요. 자, 7시 50분부터 해갖고 저희 소장님께서 뉴욕 증시, 미국 증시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브리핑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이제 일정까지 해갖고 이제 챙겨드리고, 9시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종목명, 매수가가 되겠죠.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이게 목표가가 제시가 됩니다. 요렇게 해갖고 이제 대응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손절가를 이제 제시를 해드리는 거니까 큰 무리 없이 대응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이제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는 대로 이렇게 리딩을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그 AP투자연구소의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야심찬 프로젝트 AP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굉장히 좋은, 지금 우리 장세에 있어 갖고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어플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주식을 처음 접해서 이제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는 분들, 그리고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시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분류가 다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저희 AP 테마주 검색기 한 번쯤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AP투자연구소 많이 방문해 주세요. 1833-6014 수고하셨습니다.